자, 이번 시간 여러가지 전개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어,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무한평판, 평행판의 전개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점전하 살펴봤었고, 점전하 다음에 동심구 전하분포와 전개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무한 직선 전하, 동축, 원통, 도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동심구 전하분포할 때 정전, 자폐, 그리고 편단접지 사례 살펴보았었죠. 그리고 동축 원통 도체하면서 우리가 뭘 했었죠? 자, 코로나, 임계, 전압도 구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한 평판, 그리고 평행판 전개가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시간은 전기 쌍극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한 평판에 이런 식으로 전하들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전하들이 존재합니다. 그럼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무한 평판에서 자, 한쪽 면이 플러스니까 다른 쪽 면은 자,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자, 곤란하다라는 겁니다. 무한 평판에서 이러한 전하들이 존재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플러스만 존재하는 것이지 마이너스 전하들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마이너스는 어디 있습니까? 아마 다른 쪽에 대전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은 자, 평판이므로 높이가 존재하지 않는 면적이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바라보았을 때 제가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지만 높이 자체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자, 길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러스 입자들이 대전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기력선을 이런 식으로 내뿜는다라는 거죠. 그럼 가우스 법칙을 적용해 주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면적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계를 구할 때 항상 먼저 쓰는 식이 있죠. 전기력 선수는 어떻게 유도가 된다? 자, 이렇게 유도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전기력선 수입니다. 자, 전기력선 수를 면적으로 나누면 이게 뭐가 된다? 자, 전기력선 밀도가 되고 이는 바로 전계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S가 몇 개가 있죠? 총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무한평판에서 전개가 된다라는 거죠. 끝났습니다. 네, 별게 없어요. 단 이 식을 좀 더 예쁘게 한번 정리를 해보자 라는 게 좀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무한평판은 제곱미터당 몇 쿨롱을 갖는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우라는 문자를 쓰게 되죠. 저번 시간 저희 선전할 때 람다로 했었죠. 그래서 쿨롱 per 미터로 정의가 됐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얘를 L로 써가지고 실수를 좀 했죠. 이렇게 이렇게 선전하, 면전하가 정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봤더니 쿨롱 per 면적을 얘로 바꿨으면 이런 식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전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식을 봤더니 무한 평판에서 전계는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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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이 항상 전계가 일정하다라는 거죠. 요 식 보이시죠? 자, 그 다음은 평행판 전계가 되겠습니다. 어, 평행판 전계는 무한평판 전계와 거의 다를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평판이 두 개가 있는데 로로, 한쪽은 마이너스 로로 정의가 됐다라는 겁니다. 플러스 쪽에서는 전계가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이렇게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겠죠. 들어오니까 마이너스 쪽으로. 그렇죠? 자, 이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 평행판 위쪽을 보시면 전계가 한쪽은 이렇게 가고 한쪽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전계가 제로가 됩니다. 마이너스 평판 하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한쪽은 전계가 이런 식으로 되고 한쪽은 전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그럼 어떻습니까? 전계가 제로가 됩니다. 자, 평행판 사이에서는 한쪽은 이렇게, 나머지 다른 쪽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계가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구했던 요 전개식 보이시죠? 여기 전개식, 이 전개의 몇 배가 된다? 자, 두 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행판 사이가 아닌 외부의 경우 전계가 영이 되고, 자, 가운데는 전계가 어떻게 된다? 자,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평행판 사이에서 자, 위치가 어디를 잡아도 전계는 어떻게 된다? 자, 일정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평판 사이 전계는 일정하고 무한 평판 전계의 두 배가 된다라는 거죠. 평판 외부 전계는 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